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이탈리티 스타디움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Our visitors, Arsenal.
자, 오늘 경기 잉글랜드 에프에이컵 십육 강전인데요. 본머스와 아스날의 맞대결입니다.
네, 이제 열여섯 개 팀만 남았습니다. 아, 쟁쟁한 팀들 가운데 과연 어떤 팀이 팔 강으로 올라가게 될지 궁금한데요. 팔 강으로 향하는 단판 승부입니다.
자, 훌륭한 선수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누구를 딱 집어 얘기하기 어려울 정도인데요. 자, 그중에서도 저는 마르틴 외데고르의 눈길이 가고 있습니다.
네, 매우 창의적인 플레이를 하는 선수죠. 공을 달고 직접 돌파하는 능력도 뛰어난데 패스 타이밍도 간결하거든요. 오늘 같은 경기에서 충분히 차이를 만들 수 있는 선수입니다.
본머스의 오늘 경기 선발 명단입니다.
네, 사 오 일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사 삼 삼과 비교하면 원톱이기 때문에 공격수가 혼자 외로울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이 공격수가 외롭지 않게 미드필더에서 얼마나 많이 올라가주면서 지원해줄 수 있을지가 관건이겠습니다.
아스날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 삼 삼 전술입니다. 역시 윙과 중앙 미드필더 풀백 세 명 간의 측면 연계가 중심을 이룰 것 같고요. 크로스를 통한 공격도 기대해봐도 괜찮겠죠?
Thank you, Vitality Stadium. Enjoy the game.
아스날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아스날 지금 판단 미스예요. 올라갑니다. 지금 연결 좋습니다.
아, 키퍼의 반응이 정말 빨랐습니다.
야, 골키퍼 오늘 빈틈이 느껴지지 않거든요. 어떻게든 골문을 방어하고 있어요.
이번 경기 두 감독 간의 리턴 매치입니다. 지난 맞대결의 결과가 오늘까지 이어질까요?
어, 충분히 가능성이 높죠. 그런 전적이 오늘 심리적으로 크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반면에 패배를 당했던 팀은 설욕하려고 할 텐데요.
맞습니다. 초반부터 격렬한 볼 다툼이 좀 예상이 되는 경기예요.
크리스티. 자, 위협적으로 밀고 올라가는 본머스. 해결하나요? 마지막 순간 수비를 넘지 못합니다. 라이스. 빅토르 요케레스. 아, 제대로 찔렀어요. 자, 소유권은 이제 본머스에게. 크리스티. 아, 패스가 끊깁니다. 벤 화이트. 외데고르. 잘 풀어갑니다. 사카 왔어요. 유효 슈팅이었습니다만 골키퍼가 확실하게 잡아냈습니다. 아, 성공합니다. 인터셉트. 슬쩍 흘립니다. 라이스. 트로사르. 흘려주는데요. 아, 좋아요. 들어갔어요. 마무리 능력을 과시하는 빅토르 요케레스. 서포터들 분위기가 달아오릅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를 보겠습니다. 아, 역습으로 시작된 멋진 플레이였고요. 이어서 수비 압박이 컸는데 이걸 버텨내면서 멋진 골까지 기록합니다.
Goal for Arsenal, number fourteen, Victor Gyökeres.
일 대 영으로 리드하기 시작합니다.
마갈량이스, 라이스. 자, 앞서가고 있는 팀이 침착하게 공을 돌리면서 기회를 또 엿봅니다. 멋진 로빙 패스. 아, 외데고르의 패스 미스예요.
아, 패스 길목을 잘 보고 들어갔어요.
자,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자, 굴절된 공이 라인을 벗어나네요. 스로인이에요. 수비멘디, 화이트, 부카요 사카, 길목 차단, 틈 잡았습니다. 요케레스입니다. 기회를 엿보며 올라갑니다. 슛! 안전하게 골문을 지켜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추가골입니다. 추가골! 아, 이제 두 골을 앞서 나갑니다.
자, 여기서 이 코너킥이 아주 결정적이었고요. 이걸 헤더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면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Goal for Arsenal, number six, Gabriel.
추가골을 기록하면서 이 대 영 두 골차 경기입니다. 측면에서 돌파 시도를 해보는데요. 아, 수비가 잘 막았어요. 공격과 수비가 바뀝니다.
아, 이런 수비가 나오네요. 기회를 무산시킵니다.
사카, 아스널 기회를 노리고 전진합니다. 데클런 라이스, 황당한 패스미스입니다. 아주 수준 높은 태클인데요. 라이스, 자, 라이스의 패스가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자, 대기심이 이 분의 추가 시간을 표시했습니다. 가운데로 찌를까요? 상대 선수에게 크로스가 막히고 맙니다. 자, 파울이에요. 아스날의 프리킥. 자, 크로스가 far post로 향합니다. 골! 추가골입니다. 추가 득점! 자, 완전히 경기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삼 점 차입니다.
네, 여기서 날카로운 크로스가 먼저 나왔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헤더까지 깔끔한 팁 득점이었죠.
Goal for Arsenal, number fourteen, Victor Gyökeres.
자, 추가 시간까지 흘러갔습니다. 바이탈리티 스타디움의 전반전 종료가 선언됩니다. 자, 이제 후반전입니다. 현재 본머스가 스코어에서 많이 뒤처져 있는데요. 아직 시간은 충분히 남아있습니다. 외데고르 연결합니다. 슈팅 때리나요? 수비가 몸으로 막아냅니다. 자, 멀리 올렸습니다. 자, 지금의 코너킥 골키퍼의 판단이 너무 좋았네요. 화이트 잘 들어갔습니다. 골! 추가골이에요. 완벽한 경기력입니다. 점수를 넉 점 차로 벌립니다. 상대방을 초토화시킵니다.
자, 여기서 스루 패스를 정확하게 찔러준 게 유효했고요. 게다가 골문과 가까운 위치였거든요. 사카가 침착하게 마무리를 지었어요.
Goal for Arsenal, number seven, Bukayo Saka.
한 점 더 달아납니다. 사 대 영. 상대 진영으로 빠르게 넘어갑니다. 달려 들어갑니다. 골! 해트트릭입니다. 해트트릭! 세 골을 넣으면서 이 경기 영웅으로 등극합니다.
자, 이 스루 패스가 아주 결정적이었고요. 이때 아, 침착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깔끔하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Goal for Arsenal, number thirty, Victor Gyökeres.
자, 오 대 영으로 벌어집니다. 다섯 골 차인데요.
Substitution for Arsenal, coming off the pitch, number six, Gabriel.
크리스티.
Coming onto the pitch, number two, William Saliba. Just to let you know, the club shop is open after today's game if you'd like to get your tickets for the next game or club merchandise.
자, 지금 수비가 버티고 있었네요. 소유권을 내줍니다. 트로사르, 라이스. 아스날 지금 판단 미스예요. 화이트, 사카. 아, 불안한 볼터치. 당황하지 않고 공을 지켜냅니다. 연결됐습니다. 위기를 모면합니다. 자, 동료를 좀 기다립니다. 골키퍼 정면입니다. 잡아냅니다. 경기 종료까지 이십 분 남았습니다. 조금씩 발이 무거워지고 있는데요. 동료와 함께 올라가는 외데고르.
레안드로 트로사르, 마르틴 외데고르, 사카, 날카로운 슈팅을 골대가 막아냅니다.
네, 골키퍼가 막지 못하는 곳으로 지금 잘 향했는데 아, 골포스트 맞고 지금 아웃되네요.
자, 부심이 깃발을 양손으로 잡았습니다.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Substitution for Arsenal. Coming off the pitch, number nineteen, Leandro Trossard. Coming onto the pitch, number eleven, Gabriel Martinelli.
수비 블로킹 성공합니다. 자, 안쪽으로. 자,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볼 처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슈팅! 수비를 넘지 못합니다.
아, 수비의 위치 선정이 빛을 발하네요. 블로킹으로 위기를 넘겼습니다.
라이스, 빅토르 요케레스. 볼 다툼이 계속 이어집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마르티넬리. 아주 수준 높은 태클인데요. 같이 올라갑니다. 같이 올라갑니다. 아, 환상적인 패스입니다. 마르티넬리. 자, 빈틈을 파고드는 패스입니다. 결정적인 태클, 위기를 모면합니다. 대기심이 추가 시간 삼 분을 알립니다. 요케레스 기회죠. 아, 정말 좋은 찬스였는데요. 골키퍼의 선방에 물거품이 됩니다.
와, 지금 정도면 슈팅도 굉장히 좋았는데 골키퍼가 이 상황을 다 좌절시킵니다.
경기 이렇게 종료됩니다. 아스날이 계속 우승을 향한 여정을 이어갑니다.
네, 압도적인 승리였습니다. 아, 경기도 계속 지배했고 대승을 만들어냈거든요. 다음 라운드 상대팀은 단단히 좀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